자, 그러면 이제 우리 뭘 했냐면 아이엘오씨를 이용해서 한 걸 선택해 봤어요. 아이엘오씨. 자, 얘는 숫자를, 숫자 값을 이용해서 가져온다. 주의가 영부터 시작한다. 그리고 콜론을 이용해서 연속적인 것을 가져올 수 있다. 자, 이제 두 번째 엘오씨를 이용한다. 엘오씨. 얘는 숫자 값이 아니라 어떤 인덱스 값이라고 했어요. 인덱스 값. 어, 그러면 인덱스는 뭐냐? 볼게요. print iris column. 이게 열의 인덱스예요. 이렇게. 요걸 이용하는 거예요. 열을 가져올 때는. 자, 점 인덱스 하면 뭐냐면 얘는 행의 인덱스예요. 행의 인덱스. 행의 인덱스는 뭐냐? 영부터 시작해서 끝나는 게 백오십이다. 자, 보세요. 아이리스 쳐볼게요. 자, 보시면 얘가 열의 인덱스고, 이 친구 앞에 있죠, 이렇게. 이게 행의 인덱스예요. 지금 행의 인덱스는 아까 우리가 아이엘오씨 했던 영, 일, 이, 삼, 사랑 똑같은 값으로 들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얘가 나중에 바꿀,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엘오씨 쓸 때 영, 일, 이, 삼 쓰는 거랑 똑같이 쓸 수 있죠. 자, 얘는 엘오씨는 뭘로 가져온다? 인덱스로 가져온다. 인덱스로. 자, 그러면 아까처럼 한 것처럼 해볼게요. 자, 인덱스. 먼저 행부터 해볼게요. 행부터 접근해볼게요. 접근. 일 행부터 십 행까지 가져와 볼게요. iris, LOC. 얘도 콤마를 기준으로 앞에는 행, 뒤에는 열이에요. 자, 그러면 행, 콜론을 쓰고 얘도 콜론을 이용하는 거야. 자, 모든 열을 가져오니까 콜론을 써주고, 그 다음에 어디부터 어디까지? 다섯 개 행. 그러면 시작은 영. 해줄 수도 있고 생략할 수도 있고. 자, 오 해볼게요. 자, 이제 여기서 달라지는 게 있다면 어떤 게 틀려졌죠? 아까 엘오씨에 비해서 얘는 여섯 개를 가져. 어? 왜 그러지? 왜 그럴까요? 왜 여섯 개를 가져왔죠? 오를 했는데. 아이엘오씨는 오를 하면 여섯 번째 의미가 돼서 여섯 번째를 가져오지 않는데 얘는 오를 하니까 진짜 오까지 다, 다 불러왔어. 왜 그렇죠?
인덱스, 인덱스. 아까 이게, 이게 열의 인덱스고 얘가 행의 인덱스라고 그랬죠. 그쵸? 그래서 인덱스 영부터 시작해서 인덱스 오 있는 것까지 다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숫자를 인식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 헷갈리지 마세요. 앞에 거랑. 자, 그럼 행접근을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아까처럼 첫 번째 length만 가져오는 거. 얘는 어떻게 가져오냐. 모든 행을 가져오고, 모든 행을 가져오고, length 열만 가져오겠다. length 열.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냐면, 인덱스로 접근한다고 했으니까, 보시면, 이 인덱스 값을 적어줍니다. 이렇게. length, length 전부, 어, 그러니까 전부 가져왔죠. 두 개, 그럼 얘는 중간에 포함됐으니까 얘를 이렇게 아까처럼 바꿔줄 수 있겠죠. 콤마하고, 이렇게. 두 개만 가지고. 자, 그러면 여기서 with, with만, with만 갖는 열을 한번 가져와 보시겠어요? 그러면 with만 갖는. with가 포함된 열. 가져온 걸 한번 해보세요. 여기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어, column명이 뭐였지? 그러면 아이리스. 이렇게. 자, 오 치다가 오타가 칠 수 있으니까 with 열만 가져오는 거예요. 어떻게 가져올 수 있죠? with, with 확인. 자, 그러면 지금 아이리스 여기까지 한번 따라와 주시고 행의 합계를 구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지금 얘가 보시면 이렇게 데이터 있잖아요. 이 데이터에 새로운 column을 추가할 건데 이 column은 여기 이 친구들을 전부 더하는 더해서 결과 나오고 더해서 결과가 나오고 더해서 결과가 나오는 행의 합 row sum이라는 하나의 열을 만들어 볼게요. 하나의 열을. row sum이라는 하나의 열을 추가해 본다. 우리 아까 저희가 어떤 새로운 column 만들었듯이 새로운 column은 새로운 새로운 열을 만든다.
어떻게? row sum이라는 걸 만든대요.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고 여기에 새로운 이름을 적어주면 돼요. row 아무거나 적어주면 돼요. sum하고 요거를 더해야죠. 행의, 행을 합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자, 보시면 Pandas에서는 그냥 아까 뭐 데이터 처리, 삭제뿐만 아니라 더하고 평균값 구하고 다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해주고 sum 해주고 그러면 얘는 기본적으로 열의 열들의 합을 구해주는데 기본이 열이에요. 열 기준. 요거를 근데 이렇게 뭔가 바꿔주면 돼요. 요 안에 axis, axis 축 기준이 되는 거를 나는 이제 일로 하면 행의 합을 구해주고 행들의 합인 거예요, 이게. 기본이 영, 영으로 해주면 얘는 열의 합. 자, 영으로 했을 때는 열, 열, 열을 기준으로 합. 일로 했을 때는 행을 기준으로 합을 구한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어떻게 하나의 column을 추가하냐? iris 일. 그러면 요게 일이 행을 기준으로 행의 합이라고 그랬죠? 행의 합을 구해서 새로운 column에 넣어준다. 그리고 나서 결과값을 확인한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추가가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뭘 했냐면 아이엘오씨를 이용해서 한 걸 선택해 봤어요. 아이엘오씨. 자, 얘는 숫자를, 숫자 값을 이용해서 가져온다. 주의가 영부터 시작한다. 그리고 콜론을 이용해서 연속적인 것을 가져올 수 있다.
자, 이제 두 번째 엘오씨를 이용한대. LOC. 얘는 숫자 값이 아니라 어떤 인덱스 값이라고 했어요. 인덱스 값. 어, 그러면 인덱스는 뭐냐? 볼게요. print iris column. 이게 열의 인덱스예요. 이렇게. 요걸 이용하는 거예요. 열을 가져올 때는. 자, 점 인덱스 하면 뭐냐면 얘는 행의 인덱스예요. 행의 인덱스. 행의 인덱스는 뭐냐? 영부터 시작해서 끝나는 게 백오십이다. 자, 보세요. 아이리스 쳐볼게요. 자, 보시면 얘가 열의 인덱스고, 이 친구 앞에 있죠, 이렇게. 이게 행의 인덱스예요. 지금 행의 인덱스는 아까 우리가 iloc 했던 영, 일, 이, 삼, 사랑 똑같은 값으로 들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얘가 나중에 바꿀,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iloc 쓸 때 영, 일, 이, 삼 쓰는 거랑 똑같이 쓸 수도 있죠. 자, 얘는 엘오씨는 뭘로 가져온다? 인덱스로 가져온다. 인덱스로. 자, 그러면 아까처럼 한 것처럼 해볼게요. 자, 인덱스. 먼저 행부터 해볼게요. 행부터 접근해볼게요. 접근. 일 행부터 십 행까지 가져와 볼게요. iris, LOC. 얘도 콤마를 기준으로 앞에는 행, 뒤에는 열이에요. 자, 그러면 행, 콜론을 쓰고 얘도 콜론을 이용하는 거야. 자, 모든 열을 가져오니까 콜론을 써주고, 그 다음에 어디부터 어디까지? 다섯 개 행. 그러면 시작은 영. 해줄 수도 있고 생략할 수도 있고. 자, 오 해볼게요. 이렇게. 자, 이제 여기서 달라지는 게 있다면 어떤 게 틀려졌죠? 아까 엘오씨에 비해서 얘는 여섯 개 행을 가져. 어? 왜 그러지? 왜 그럴까요? 왜 여섯 개를 가져왔죠? 오를 했는데. 아이엘오씨는 오를 하면 여섯 번째 의미가 돼서 여섯 번째를 가져오지 않는데 얘는 오를 하니까 진짜 오까지 다, 다 불러왔어. 왜 그렇죠? 인덱스, 인덱스. 아까 이게, 이게 열의 인덱스고 얘가 행의 인덱스라고 그랬죠. 그쵸? 그래서 인덱스 영부터 시작해서 인덱스 오 있는 것까지 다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숫자를 인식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 헷갈리지 마세요. 앞에 거랑. 자, 그럼 행접근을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아까처럼 첫 번째 length만 가져오는 거. 얘는 어떻게 가져오냐. 모든 행을 가져오고 모든 행을 가져오고 length 열만 가져오겠다. length 열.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냐면 인덱스로 접근한다고 했으니까 보시면 이 인덱스 값을 적어줍니다. 이렇게 length, length 전부, 어, 그러니까 전부 가져왔죠. 두 개, 그럼 얘는 중간에 포함됐으니까 얘를 이렇게 아까처럼 바꿔줄 수 있겠죠. 콤마하고 이렇게 두 개만 가져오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with, with만, with만 갖는 열을 한번 가져와 보시겠어요? 그러면 with만 갖는 with가 포함된 열 가져온 걸 한번 해보세요. 여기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어, column명이 뭐였지? 그러면 아이리스 이렇게. 자, 오 치다가 오타가 칠 수 있으니까 with 열만 가져오는 거예요. 어떻게 가져올 수 있죠? with, with 확인. 자, 그러면 지금 아이리스 여기까지 한번 따라와 주시고 행의 합계를 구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지금 얘가 보시면 이렇게 데이터 있잖아요. 이 데이터에 새로운 column을 추가할 건데 이 column은 여기 이 친구들을 전부 더하는 더해서 결과 나오고 더해서 결과가 나오고 더해서 결과가 나오는 행의 합 row sum이라는 하나의 열을 만들어 볼게요. 하나의 열을. row sum이라는 하나의 열을 추가해 본다. 우리 아까 저희가 어떤 새로운 column 만들었듯이 새로운 column은 새로운 새로운 열을 만든다. 어떻게? row sum이라는 걸 만든대요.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고 여기에 새로운 이름을 적어주면 돼요. row 아무거나 적어주면 돼요. sum하고 요거를 더해야죠. 행의 합- 행을 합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자, 보시면 Pandas에서는 그냥 아까 뭐 데이터 처리, 삭제뿐만 아니라 더하고 평균값 구하고 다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해주고 sum 해주고 그러면 얘는 기본적으로 열의 열들의 합을 구해주는데 기본이 열이에요. 열 기준. 요거를 근데 이렇게 뭔가 바꿔주면 돼요. 요 안에 axis, axis 축 기준이 되는 거를 나는 이제 일로 하면 행의 합을 구해주고 행들의 합인 거예요, 이게. 기본이 영, 영으로 해주면 얘는 열의 합. 자, 영으로 했을 때는 열, 열, 열을 기준으로 합. 일로 했을 때는 행을 기준으로 합을 구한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어떻게 하나의 column을 추가하냐? iris 일. 그러면 요게 일이 행을 기준으로 행의 합이라고 그랬죠? 행의 합을 구해서 새로운 column에 넣어준다. 그리고 나서 결과값을 확인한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추가가 됐죠.